안녕하세요. 싱글싱글life입니다. 오늘 영상은 브라운 전기면도기 더 효과적으로 청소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. 면도만큼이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건 이틀 동안 청소 안 한 모습입니다. 정말 위생적으로 안 좋죠? 만약 하루라도 청소하지 않으면 첫 번째, 세균이 생겨 피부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심한 악취가 나게 됩니다. 세 번째는 면도기 절삭력도 떨어집니다. 사실 이미 다 알고 있는 상식이죠. 아무리 바빠도 전기면도기 청소는 꼭 해주세요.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면 브라운 전기면도기를 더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가장 좋은 방법은 충전 세척 스테이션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면도날의 내구성도 높여주면서 세척, 소독, 좋은 향기에 말려주기까지 합니다. 그리고 충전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좋은데요. 추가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조금은 고민이 됩니다. 또 가끔은 완벽한 세정이 되지 않을 때도 있어 다시 세척을 하기도 합니다. 이 부분은 자신의 선택이겠죠? 이제 충전 세척 스테이션 없이 브라운 전기면도기 세척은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. 첫 번째, 매일 해야 하는 청소 방법인데요. 면도날과 본체를 분리한 후 강하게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. 약 일 분 미만 정도면 충분합니다. 두 번째는 시간이 날 때마다 해주면 좋은 방법인데요. 첫 번째 방법으로 세척을 합니다. 그런 후 물을 세면대에 받은 후 장착한 상태에서 넣어 작동해주세요. 여전히 이물질이 나온답니다. 세 번째, 이 방법은 일, 이 주에 한 번씩은 하면 좋은데요. 앞에서 알려드렸던 두 가지 방법만으로도 도움이 되지만 여전히 없어지지 않는 이물질들이 존재하는데요. 바로 치아 세정기 같은 물 분사기를 이용하는 것입니다. 한번 해볼게요. 너무 오랫동안 하지 말고 삼십 초 미만으로 짧게 하세요. 이렇게 합니다. 이 경우는 매일 청소하는데 예전처럼 면도가 잘 안 되는 경우 해보면 좋은데요. 숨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어 도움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. 참고해서 이용해 보길 바라며 이상 마칠게요. 다양한 가전 사용 팁에 대한 영상은 계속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